존경하는 조규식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수 도마 일, 이 정림동 지역구 전명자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구 관내 노상주차장 위탁 운영과 관련하여 수탁, 수탁자들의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한 행정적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서구에는 총 천이백십육 면의 십육 면 규모의 노상 주차장이 위탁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 중 일부는 상이군경회, 고엽제 전우회, 한국장애인연맹 등 보훈 및 장애인단체에 맡겨져 있습니다. 이들 단체는 주차장 운영을 통해 사회적 약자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사회 내 공공성을 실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주차요금 감면 대상이 유공자, 장애인, 다자녀 가정, 다자녀 가정, 친환경 차량 등으로 확대됨에 따라 실질적인 주차장 운영 수익은 감소하는 반면 최저임금 인상 및 사회보험 의무 적용 등으로 인건비는 해마다 상승하고 있어 노상주차장 운영자의 부담이 갈수록 가중되고 있습니다. 주차요금의 다양한 감면 제도는 사회적 형평과 정책적 가치를 실현하는 바람직한 정책임에는 분명하나 그에 따른 수익과 비용의 불균형 속에서 운영자들은 수탁료 감, 수탁료를 감당하기조차 어려운 실정입니다. 특히 인력에 의존한 현재의 운영 방식은 출차 차량에 대한 실시간이 어렵다는 구조적 한계를 지니고 있어 주차요금 미납이 번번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수탁단체의 수익 감소를 더욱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일부에서는 무인 자동화 주차 시스템 도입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지만, 노상 주차장 특성상 주차 공간이 도심 보행로와 생활도로, 상업지역 등 다양한 형태로 분산되어 있어 통합적 기계적 관리에는 물리적 한계가 따릅니다. 이처럼 비, 구조적 비효율성의 제약 속에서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 등으로 지역 경제 전반이 위축된 현실을 감안할 때 수탁 단체들이 부담하고 있는 수탁료에 대한 합리적 조정과 지원이 절실한 시간입니다. 시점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유성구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 대응의 일환으로 관내 공영주차장 칠 개소를 대상으로 수탁료 일부를 감면한 바 있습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장기화된 경기 침체라는 공통된 여건을 고려할 때 당시의 사례는 유의미한 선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서구청에서는 노상주차장 운영 환경 변화와 수익구조 악화를 고려한 수탁료 경감 기준을 마련하고 주차요금 감면 대상 확대에 따른 수익 손실에 대해 일, 일정 부분을 보전해 주는 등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현재 인력 중심 운영 방식에서 발생하는 구조적 비효율성을 해소하기 위해 실시간 감면 차량 식별, 지피에스 기반 주차 정보 제공 등이 가능한 스마트 주차 시스템 도입을 중장기적 관점에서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구가 보다 지속 가능한 효율적인 주차 운영 체계를 확립하여 더 좋은 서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아주시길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